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7일 금요일 밤 10시 56분입니다. 유니온 현재 몰빵한 거 8.9% 정도 손실 났네요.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불타기도 안되고 분산 투자도 안되고 물타기도 안되고 분할 매수도 안되고 피라미딩도 안되고 월봉 차트도 안되고 주봉도 안되고 실전에 들어가면 다 안돼. 일봉도 안되고 분차트도 안되고 그래서 오늘 내린 결론은 그냥 진짜 주식 도박을 해보자. 진짜 주식 도박을 해보자. 유니온 월급 타면 계속 물타기 하겠습니다. 여윳돈으로 물타기 계속 할 거고요. 유니온에서 수익 내고 나오면 가진 자금에 그러니까 1년에 한 두세 번 매매한다 생각하고 테마주에만, 강한 테마주의 대장주만 한 종목 찍어서, 딱 한 종목 찍어서 가진 돈의 절반을 우선 놓고 우선 매수하고 10% 이상 떨어지면 나머지 가진 돈 절반을 밀어넣고 그 다음에 월급 타면 계속 물타기 하고 그래서 한 종목 몰빵을 하겠습니다. 한 종목 몰빵. 예, 테마죠. 강한 테마죠. 이번 연도는 유니온. 예, 2025년도는 유니온에서 몰빵을 해서 뭐 수익 나면 좋고 수익 안 나면 그냥 물리는 걸로. 예, 물리는 거. 그래서 뭐 그냥 작년에 한 800만 원 잃었죠? 예, 작년에 820만 원 잃고 2022년도에 또 800만 원 잃고 뭐 찔끔찔끔 잃어, 뭐 별 달라지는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찔끔찔끔 잃어서 뭔가 새로운 기법이 만들어지고 이게 실전에서 수익을 내주면 되는데 지금 제가 안 돼요, 이게. 예. 욕심은 많고, 예, 욕심은 많고 성격은 급하고 돈은 없고, 예. 안 맞죠? 예. 뭐가 안 맞아요. 예. 나는 뭐 좀 한 번 먹을 때 몇 천만 원씩 먹고 싶은데 현실 여건이 안 돼요. 그래서 뭐 안 되는 건 뭐 포기하고 그냥, 예, 이번 연도 1,000만 원 잃는다 생각하고, 예, 유니온 뭐 이번 연도 일하면은 한 1,000만 원 모으잖아요. 예, 모으면 1,000만 원 잃는다 생각하고 그냥 테마, 유니온이 희토류 테마죠. 예, 미중 무역 전쟁이 뭐 단시간에 끝나진 않을 것이다. 예, 여기에다가 한번, 예, 몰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손실 남을 수 없어요. 그래서 뭐 손절매는 정말 손절매를 어디로 해야 되나?
여기로 해야 되나? 결국에는? 예. 여기로 잡아야겠네. 예. 이봉으로 잡죠. 예. 월봉에서 5,300원, 5,000원 깨지면, 예, 손절매 하겠습니다. 5,000원 깨지면. 뭐, 7,000원 주고 샀으니까 5,000원이면 한 500만원 잃는다 생각하고, 예, 유니온. 예. 아니다. 절반. 7,000원, 3,500원, 4,000원. 예. 여기, 예, 4,000원 깨지면, 예, 손절매 하겠습니다. 예. 4,000원 깨지면 손절매하고, 그냥, 예, 한 번 매매 한 5, 6, 한 1,000만원 깨진다 생각하고, 이제 계속 물타기 하고 그러면은 돈이 이제 계속 늘어날 테니까, 예, 1,000만원 잃는다 생각하고, 올해, 예, 한번, 예, 1,000만원 한번 잃어보겠습니다. 예, 올해. 예, 1,000만원, 뭐, 찔끔찔끔 일어나, 뭐, 크게 일어나, 예, 잃는 건 똑같으니까, 예, 찔끔찔끔 일어나, 크게 일어나, 예. 예, 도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박을. 예, 주식 도박을 한번, 진짜 도박꾼처럼, 예, 무대뽀, 예, 무대뽀 도박꾼이 돼보겠습니다. 무대뽀. 예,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예, 이건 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예, 거의 뭐, 옛날에도 이런 기법을 했었어요. 예, 마지막에 한번 해보자. 근데 이게 쫄볼에서 조금 오르니까 팔았거든요, 그때. 예, 이번에는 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